안녕하세요. 냉정하게 맛을 평가하는 냉맛평입니다. 오늘은 부산 연산동 멕시칸 치킨 토연점에 다녀왔습니다. 노상으로 유명하다 캐가 가봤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저희는 고마 반반과 맥주를 주문했습니다. 반반입니다. 2만원입니다. 무난한 치킨 맛이랄까요? 맛이 확 도드라지는 느낌은 아니어서 단순 치킨의 맛은 크게 기억에 남지 않았습니다. 몇 가지 기억에 남는 포인트를 말씀드려보겠다 생각했습니다. 첫 번째, 노상 바이브가 생각보다 더 좋다. 술과 치킨 둘 다 버프를 세게 받아서 맛이 두 배가 되는 느낌. Good. 두 번째, 폭우가 아니면 먹을 수 있다. 이날 비가 왔는데 비가 조금 와도 근처 부동산 앞이나 가게 앞 어닝으로 해서 먹을 수 있었습니다. 세 번째, 사장님들께서 친절하시다. 밤 되니 모기향도 피워주시고 약간 시골 인심 같은 느낌이랄까 그랬습니다. 그리고 따로 여쭤보니 앞마당을 전체 다 쓰신다 하시더라고요. 이것도 주변 상인분들과 사이가 좋으셔서 가능한 게 아닌가 했습니다. 이 집은 고마 날 좋을 때 노상 바이브로 조직이 참 좋다 생각했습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못 먹었지만 컵라면 반입도 된다더라고요. 참고하세요. 잘 먹었습니다. 제 점수는 7점입니다.